자, 10번째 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컨텐츠고 영상 제목, 불경기일수록 사기범죄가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들이 이성적인 판단을 못하기 때문에 라는 영상에 달린 댓글입니다. 지금 한국 사람의 문제가 뭐냐면 자꾸 감성, 감정에 치우쳐진 사람들이 많아요. 한국 사람들이 감성이 약하거든요. 물론 한국이라는 나라가 굉장히 어떤 그런 좀 풍파를 많이 겪은 나라이기 때문에 이성적인 사람들이 사실 많이 있기 힘들어요, 여러분. 감정이 약합니다. 특히나 원래 감정이 약한 대한민국 사람인데 경기가 안 좋으니까 더 약해져. 왜냐? 저는 그런 생각 듭니다. 자꾸 돈 얘기 죄송한데 돈이 멘타가 이성을 잡아준다 생각을 해요. 그래서 돈이 많은 사람일수록 세상을 뭔가 이성적으로 보고 냉철하게 봅니다. 감성 1도 없어요. 근데 가진 게 없는 사람일수록 감성에 취약합니다. 그래서 한국 사람들 요즘 보면 댓글 보면 굉장히 뭔가 징징대고 울부짖고 분노의 감정 보이잖아. 이성적인 모습 찾기 힘들고 남자분들도 여자분들 말할 것도 없고. 그럼 그 말은 뭐예요? 내가 지금 돈이 없고 가난하다는 거죠. 그런 사람들이 많이 생겼잖아. 사람이 돈이 없고 가난해지면 어떤 세상을 냉정하게 보고 멀리 보지 못해요. 근시안적으로 보게 됩니다. 지금 대한민국 사람들이 근시안적으로 당장 보고 판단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멀리 보지 못합니다. 가진 게 없으니까. 생각해보세요. 돈이 많은 사람일수록 당장을 보고 판단하겠으면 아니면 이제 5년 뒤, 10년 뒤 보고 판단할까? 당연히 멀리 보겠죠, 이게. 근데 당장 먹고 살기 힘든 분들은 오늘 어떻게 살까? 오늘 한 끼는 내가 제대로 해결할 수 있을까? 이번 달 어떻게 버틸까? 이런 거 생각할 거 아니에요. 그럼 근시안적으로 될 수밖에 없어. 근데 그런 사람이 너무 많아요, 대한민국에. 대한민국이 지금 현금이 없으니까 어떻게 돼요? 현금이 없으니까 멀리 보지 못하잖아요. 그러면 항상 생각하는 게 이번 주는 어떻게 버틸까? 이번 달 월세는 제때 낼 수 있을까? 이번 달 세금 얼마나 나올까? 이런 것만 생각하게 돼. 그럼 어떻게 돼요? 사람 발전이 없고 자꾸 이성적인 판단보다는 감성적인 판단을 할 수밖에 없어. 그러면 이용당하기 쉽다는 거죠. 감성이 뭐예요? 뭔가 좀 눈물샘을 자극한다거나 이렇게 뭔가 감정을 동요하게 하면 넘어오기 쉽다는 거죠. 그러면 뭔가 사람한테 이용당하거나 배신당하거나 금전적으로 손해를 볼 가능성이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더 많겠죠. 특히 한국 사람이라. 한국 사람은 특히나 그런 어떤 단체 무리 문화를 굉장히 좀 익숙해 하다 보니까 혼자만 생각을 잘 못해요. 한국은. 유럽하고 우리나라하고 다른 게 뭐냐면 뭐 비너스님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지만 비너스님 오스트리아에 살잖아. 그럼 거기에 있는 분들은 누가 한다고 이렇게 우르르 가진 않잖아. 뭔가 사회적으로 큰 문제가 생기지 않는 이상은 어떤 문화 흐름에 대해서 막 그렇게 아무 생각도 없이 줏대 없이 움직이진 않잖아요. 근데 한국은 뭔가 문화가 주류가 돼버리면 이게 사람들이 이성적 판단을 못해요. 유행하면 다 따라오고 뭔가 문화가 돼버리면 그냥 거기 발 담그고 하는 사람들이 지금도 많아요.
그렇죠. 그런 건 괜찮아. 뭐 축구팀 좋아하고, 아니 축구팀 팬덤 가서 좋아해. 뭐 가수 같은 것도 뭐 있잖아요. 저도 유럽 밴드 좋아하거든요. 유럽 밴드 많이 좋아해요. 지금 활동 안 하시지만 뮤즈나 킨, 그리고 미카 아십니까? 미카. 레바논 출신. 저도 밴드 좋아합니다. 오아시스나 이제 좋아하는데 요즘 활동을 잘 안 하죠. 활동을 잘 안, 뮤즈 말고는 활동을 잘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아쉽습니다. 예, 유럽이 또 이 밴드 문화가 좀 좋거든요, 여러분. 근데 요즘에는 활동을 다 안 하신 것, 다 나이 먹어가지고. 예전만큼 또 음반이 잘 안 팔리다 보니까. 아무튼. 뭐 그런 거 좋다 이거야. 저는 뭐 밴드 음악 뭐 이렇게 열렬하게 좋아 이런 건 좋아요. 내가 뭔가 좋아할 수 있는 우상이 있다는 거 좋은 거 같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나라는 이게 단순히 어떤 그 뭐 야구팀, 뭐 축구팀, 뭐 음악가 이게 끄는 게 아니라 무슨 뭐가 유명하면 우리를 가버리고 뭐 이런 거 엄청 많아. 뭐 관광지 유명하면 가버리잖아. 관심도 없는 사람들 맞잖아요. 이게 관심도 없는 사람이 뭐 어떤 장소가 막 어떤 장소가 있잖아요. 유명하잖아. 그러면 가야 돼. 가서 먹어봐야 돼. 아니 뭐 음식 같은 것도 있잖아요. 뭐 요즘에 뭐 흑백요리사 이런 거 유명하니까 갑자기 뭐 원래 먹지도 않았던 거 뭐 먹어야 된다고. 아니 여러분 나는 그렇게 생각해요. 음식이라는 게 아무리 뭐 인류 주방장이 만들었다 해도 내 입맛에 안 맞을 수 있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어떻게 사람 입맛에 다 맞을 수 있어. 나는 그런 거 제의 안 되는 게 맛집 같은 거예요. 맛집. 맛집 갔다가 실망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그런 적 많이 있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 입맛이 이상한 게 아니야. 입맛이라는 게 주관적인 거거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면 거기 맛집이라고 다 맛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유튜버도 자기가 맛있다고 하지 우리가 먹으면 맛없을 수 있습니다. 왜냐? 사람 입맛은 다르니까. 근데 막상 유명하다 가가지고 실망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니거든요, 여러분. 진짜로. 근데 그게 내가 이상한 게 아니야. 그냥 사람 입맛이 다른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누구 입맛에 맞을 수 있지만 누구 입맛에 안 맞는 거야. 네. 그런 경우 많이 있잖아요, 여러분. 누구는 이제 싱거운 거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누구는 좀 자극적인 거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특히 인스타에 있는 맛집은 맛집이 아닙니다. 맛집이 하나도 없어요, 여러분. 보통 진짜 맛집은요, 좀 허름해야 돼. 보통 인스타 맛집은 여자분들이 많이 열광해요. 여자분들 보통 이제 그런 맛보다 사진 찍어서 올리려고. 이게 뭐 어떤 사진 장소가 예뻐 보이고 뭔가 자기가 사진 담기 좋고 보통 그런 거 생각하다 보니까 진짜 음식의 맛하고는 좀 거리가 멀어요. 그리고 인스타의 맛집은 사실 생긴 지 얼마 안 됐습니다. 그렇죠. MBTI에 미쳐 있는데 잠깐만 비너스 물어볼게요. 비너스 외국 사회잖아요. 외국 사람들은 그 MBTI 관심 있습니까? MBTI. 한국은 MBTI 미쳐 있거든요. 근데 MBTI가 저희 나라 말고는 관심이 없는 거라고 했어요. MBTI가 약자가 그겁니다. 저는 알고 있어요. MBTI 약자가 뭐냐 하면 Myers-Briggs Type Indicator 약자입니다. 정확하죠, 여러분? 네. Myers-Briggs Type Indicator. 그러니까 이제 미국의 마이어스 브릭스 모녀가 이제 옛날에 만든 거예요. 최근에 만들어진 것도 아니야. 이게 문제가 많아요. 왜냐하면 이게 전문가가 만든 게 아니에요. 작가들이 만든 겁니다. 작가들이. 그래서 전문성이 1도 없습니다. 논리성이 1도 없어요. 근데 한국은 이걸 뭐 유행하니까 뭐 만날 때도 모르자. 이거 모른다고 하면 어떻게 모를 수가 있냐고. T라고 하면 저 사람 굉장히 뭐 까칠하다. F면 저 사람 감정적이다. 아, 그거 어떻게 판단해? 사람이라는 게 여러분 있잖아요. 제일 웃긴 게 뭐냐면 뭔가 단정을 짓는 거야. 근데 MBTI가 사람 뭔가 편견 짓고 단정 짓기 엄청 좋습니다. 이게 사람 만나봐야 아는 건데, 맞잖아요. 겪어봐야 아는 건데. 한국은 만날 때 특히 여자분들이 많이 물어봐요. 여자분들이 혹시 MBTI가 뭐예요? 물어본다니까. 사실 남자도 MBTI 관심 가진 많이 하죠. 여자분 절대적이에요. 이게 좀 여자분이 좀 이상한 데 많이 빠져있어. 한국이 보면. 인스타그램도 그렇고. 아무튼 얘기가 샜는데, 자, 경기가 안 좋으면 사기 범죄가 늘어날 수밖에 없어. 사기. 네, 물론 경기가 좋을 때 사기가 있지만 왜 늘어날 수밖에 없냐 하면요, 사람들이 판단을 못 하거든요. 판단을. 그러니까 경기가 안 좋으면 돈 벌기 힘들잖아. 그러면 사람들이 어떻게 했냐면 돌파구를 마련하려고 그래. 정상적으로 돈 벌기 힘드니까 뭔가 편법으로 돈 벌고 싶어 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 투자 같은 거 해야 된다. 근데 부영기 투자해서 돈을 더 벌 수 있겠습니까? 상식적으로. 힘들잖아. 그래서 오히려 이런 사탕 발린 말 같은 게 더 잘 통해요, 여러분. 의외로. 원래 경기가 어려울수록 사이비 종교가 더 활기를 칩니다. 왜냐? 더 잘 낚이거든. 경기가 좋고 돈 잘 벌 때는 사이비 종교면 저 종교 안 믿어요. 가셔요. 이렇게 하지만 내가 사는 게 힘들면 종교의 그런 감옥에서 잘 먹힙니다. 정말 잘 먹혀. 사람들이 판단이 많이 약하거든. 왜냐, 지금 사는 게 많이 힘들고 돈이 없다 보니까. 그래서 각종 사기 범죄가 더 늘어날 겁니다. 자, 댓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나이 50인데 20살부터 30년 동안 사회생활 하면서 느낀 건 돈 빌려달라고 부탁한 친한 지인들에게 돈 빌려줬다가 10명 중 9명 이상은 돈 잘 안 갚고 크게 속썩이고 관계 파탄 났습니다. 상대방의 절박한 돈 부탁에 마음이 약해져서 빌려줬다간 반드시 큰 낭패 봅니다. 라고 적어줬습니다.
자, 우리나라가 지금 늘어난 것 사기 중에 대표적인 게 뭐냐면 지인 간 돈거래입니다. 지인 간 돈거래. 그러니까 돈을 빌려주고 못 받은 거. 이것도 사기거든요, 비너스님. 그러니까 요즘 이런 채무관계 사기가 많습니다. 엄청 많죠. 옛날에는 이런 거 가지고 굳이 사기로 고소하지 않았어. 근데 요즘에 사기 고소한 게 엄청 많습니다. 이제 형사나 민사로 해가지고. 요즘엔 깜빵 보냅니다. 왜냐하면 돈을 갚을 생각도 없으면서 일부러 빌려가지고 잠수 타가고 이제 안 갚는 사람이 많거든요. 옛날에는 그냥 참고 지냈어. 근데 지금은 많이 달라지고 지금 많이 안 갚잖아요. 얘가 돈을 떼먹으려 하네. 그럼 사기 고소해야겠다. 고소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경기가 안 좋으면 어떻게 돼? 돈이 궁한 사람 많이 생기죠. 돈이 궁하면 어떻게 돼요? 주변 사람들 돈을 빌리겠죠. 근데 경기가 안 좋은데 돈을 제때 갚겠습니까? 돈을 제때 갚을까? 더 안 갚겠죠, 여러분. 돈 벌기 더 힘든데. 그렇지 않습니까? 상식적으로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경기가 안 좋으면 일 구하기 힘들기 때문에 빚진 사람 빚 갚기 더 힘들어요, 여러분. 그리고 또 접근할 수 있는 게 기본적으로 돈을 빌리려면 어디 가면 됩니까? 은행 가시면 됩니다. 1금융권, 2금융권 있잖아. 있지 않습니까? 근데 지인한테까지 왔다는 것은 다르게 말하면 뭐냐면 1금융권도 대출 받았고 2금융권도 대출 받았고 카드론 대출도 받았고 더 이상 돈 나올 데가 없다는 얘기예요. 갈 때까지 갔다는 얘기죠. 예. 나문이 앞으로 있잖아요. 잘 들으세요. 앞으로 친척이나 매형도 고소할 수 있을 겁니다. 왠지 아십니까? 한국은 좀 그지 같은 법이 있습니다. 이제 없어지는 법이에요. 이것도 아시면 좋을 거야. 제가 개인적으로 이거 정말 쓰레기 같은 법이라고 생각하는데 이게 뭐냐? 바로 친족상도례라는 법이 있습니다. 네. 친족상도례 법이 이제 이게 법이 있잖아요. 헌법에서 위헌 판정 봐서 1년 지나면 없어집니다. 그러면 이제 가족끼리 헬파티가 벌어지는 거야. 고소 헬파티. 그래서 가족끼리 깜빵 보낼 수 있습니다. 돈 떼먹고 돈 횡령하고 이제 물건 훔쳐가고 그러면 소송할 수 있습니다. 소송에서 유죄 인정되면 깜빵 보낼 수 있습니다. 형제, 자매, 자식 깜빵 보낼 수 있어요. 이제 조만간 그렇게 될 겁니다. 그동안 안 됐습니다. 왜냐? 친족 상도례가 뭐냐면 친족 간의 재산 범죄에 대해서는 국가가 나서지 않는다. 처벌할 수 없다. 민사로는 어떻게 되겠지만 형사적으로는 가족 간의 문제는 국가가 관여하지 않는다는 이유만으로 가족 간의 돈을 떼먹거나 가족끼리 물건 훔쳐가도 처벌할 수 없다거나 고소를 해야만 진행할 수 있고 좀 문제가 많았죠. 그래서 가족끼리 범죄가 이루어지면 재산 범죄 같은 거 이제 사기, 배임, 횡령, 절도 같은 게 벌어지면 그냥 그거 당한 사람은 울며 겨자 먹기를 참을 수밖에 없는 거야. 그러면 이제 막상 죄를 저지른 사람은 뉘우침도 없이 처벌도 안 받고 계속 그러고 사는 거죠. 이게 가족 중에 보면 여러분 빌런 같은 사람도 있잖아요. 아까리 못하고 사고 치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니야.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뭐 가족 돈 떼먹고 해도 처벌할 수 없는 거죠. 이게 친족 상도례죠. 정말 그지 같은 법이야. 이 법이 제가 알기로는 전 세계에서 대한민국하고 일본밖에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대한민국도 없어졌으니까 이제 일본밖에 없는 거죠. 일본도 우리나라는 어떤지 모르겠지만 이게 전 세계에 몇 개 없는 법이었어.
아무튼 이제 이 법 없어집니다. 없어지면 이제 가족끼리 돈 떼먹고 이제 고소합니다. 예. 이 대법원 판례 나오잖아요. 뭐 매형이 돈 떼먹어서 뭐 사기로 고소해서 뭐 대법원에서 최종심에서 뭐 징역 3년 나왔다. 깜빡 보냈다 하면요. 대법원 판례 하나 나오잖아. 그러면 이제 가족끼리 이제 무수하게 고소가 벌어지는 거야. 대법원 판례 하나만 나오면 돼요, 여러분. 가족 중에 뭐 아버지가 돈 떼먹고 안 갚아서 소송까지, 그리고 아버지를 대법원에서 유죄 판결 나와서 징역 4년 나왔다. 이거 하나 나오면 이제 계속 물밀듯이 나오는 거예요. 대법원 판례 하나만 나와주면 돼요. 신사들이 없어지고 나서 본보기를 삼을 수 있는 거 있잖아요. 나오면요, 이제 가족끼리 깜빵 보내고 빨간줄 그리고 하는 게 비일비재하게 벌어지는 거예요. 이제 가족끼리 동거래 못 하는 거예요. 그럼 이제 가족끼리 서로 독거하는 것도 없는 거지, 이제. 문화가 많이 바뀔 거예요, 여러분. 친사들이 없어지면. 그러니까 아직까지도 그런 거 망설이는 사람들 많이 있어요. 어떻게 뭐 핏줄이고 우리 뭐 매형이면 누나하고 이렇게 뭐 연관된 사람인데 어떻게 하냐 이렇게 생각했지만 앞으로 시간이 바뀌잖아요. 이제 개인주의 같은 게 좀 익숙해지고 어떤 그런 친족에 대한 개념이 좀 예전보다 많이 달라지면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겁니다. 얼마든지. 여기서 한 몇 년만 지나면, 한 3년만 지나면 이제 매형, 친척, 뭐 형부, 뭐 처자 할 거 없이 그냥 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 잘못 저지르면 다 하는 거죠, 이제. 네, 가능합니다, 자몽님. 가능해요. 그래서 앞으로 이제 가족 간에 지인끼리 동거래 하지 마세요. 동거래 하면 멀리 하십시오. 네. 그 정의라는 거, 여러분. 정의라는 건 기본적인 것들 다 지켜가면서 유지하는 게 정의지. 남한테 해코지하고 손해봐가면서 아픔 주면서 정운운하면 그 사람은 정을 줄 가치가 없는 사람입니다. 겨우 100만 원 가지고 인연 끊냐고. 그럼 너는 100만 원 가지고 사람한테 피눈물 흘리게 만드냐고. 어? 너는 100만 원 주고 하나밖에 없는 가족한테 이따구로 대접하냐고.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잖아. 그렇지 않습니까? 정말 아끼고 신경 쓴다면 제때 갚아야 되죠. 나를 그렇게 가치 있게 보지 않으니까 나한테 함부로 하는 거잖아. 그러면 언제든지 끊을 수 있는 거야. 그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아무튼 웬만하면 요즘 같은 시기에 이 동물의 같은 건 피하시기 바랄게요. 가족이나 친구들 간에. 아시겠죠? 자, 이상으로 10번째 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